우리가 무슨 질서를 어기고 무슨 무리를 일으켰어요? 아니 월평공원 할 때도 항상 하던 방식으로 그냥 로비에서 그 도시계획위원들한테 유성구에는 이걸 반대하는 사람도 있고 찬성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라고의 의사표현 정도지, 우리가 회의를 방해하려면 이 정도 인원이 오겠습니까?
질서 있게 행동만 해주시면 되니까요.
아이 그럼 질서는 우리의 생명이라니까.
네.
어디요? 그래 여기 현수막. 자,
예, 예, 안녕하세요.
이거는 아니 우리가 여기서 항상 다른 때도 의사표현만 이렇게 조용히 하고 어차피 회의 방해하러 온 게 아닌데 저렇게 많이 몰려와가지고. 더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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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제가 많으면 울타리가 높은 거고. 지금 7명? 8명? 과학기술 도시를 표방하는 대전시답지 않습니다. 연구 환경을 우선시하고 연구단지의 연구 환경을 지켜야 하는데 정반대의 결정을 했습니다. 연구단지 종사자들의 힘을 모아서 끝까지 저지하겠습니다. 이 연구개발특구법에 의해서 일몰형 공원이 끝나도 녹지를 충분히 유지할 수 있는 근거가 있습니다. 또한 종사자들의 대부분이 연구환경을 지키기 위해서 무분별한 난개발을 반대하고 있습니다. 그 연구단지에, 연구개발특구에 더 이상 무분별한 개발을 막을 수 있는 계기가 되기를 바라고, 대전시의 환경정책이 대덕 연구개발특구에서는 연구환경을 우선시하는 정책으로 전환될 수 있는 계기가 되기를 원합니다.